나는 너희가 이 말씀이 참됨을 기억하기 바란다. 너희가 너희 이웃을 섬길 때 너희는 다만 너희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것임이니라.
주의 길을 굳게 하는 너희에게 화가 있을지로다.
이자를 끌어내어 죽이라. 그가 미쳤도다.
나를 다치지 말라.
여기에 몰몬의 물이 있으니 너희가 하나님의 무리 안으로 들어와 침례받음에 너희가 꺼릴 것이 무엇이 있느냐?
앨마야, 너가 어찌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느냐?
하나님이 계심을 믿으시나이까?
그 말이 무슨 뜻입니까? 자비를 베푸소서.
와서 하나님의 권능을 보세요. 백성들을 가르칩시다.
작고 단순한 일로 큰 일이 이루어지느니라.
또 이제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너희는 영적으로 하나님에게서 났느냐? 너희는 너희의 얼굴에 그의 형상을 지녀보았느냐? 만일 너희가 구속하시는 사랑의 노래를 부르고자 느꼈다면 너희는 지금 그렇게 느낄 수 있느냐?